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TV 아침 뉴스입니다. 밤사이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오늘 아침도 쌀쌀합니다. 전주 구 도, 익산 육 점 이 도 등 대부분 한 자릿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체로 흐리다가 낮부터 차츰 구름이 걷히겠고 오전 한때 약하게 비가 오는 곳도 있습니다. 비의 양은 오 밀리미터가 채 되지 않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전주와 익산이 십구 도 안팎에 머물겠고 십칠 도에서 최고 십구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주말까지는 대체로 맑은 가운데 해가 진 뒤에는 십 도가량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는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한국지엠의 카허 카젬 사장이 어제 국정감사에서 철수설이 사실이냐는 질문에 아니다라고 명확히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정상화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로 답변을 피해갔습니다. 지엠 군산공장의 정상화 방안도 구체적으로 내놓지 못했습니다. 김철 기자입니다.
카허 카젬 한국지엠 사장이 국회 정무위원회 증인으로 출석했습니다. 의원들은 한국지엠의 경영 상태가 악화돼 한국 시장에서 철수설이 떠돌고 있다며 사실 확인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카젬 사장은 경영 정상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철수설의 사실 여부를 놓고 yes 또는 no 가운데 간략하게 말하라는 추궁에도 철수하지 않겠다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It is our hope to develop a sustainable future for G- G M K, and we are focused on turning around the operations.
산업은행의 주주감사에 비협조적이었다는 비판이 잇따라 제기됐지만 카젬 사장은 법률에 따라 협조했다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가동률이 삼십 퍼센트 이하인 군산 공장의 정상화를 요구했지만 답변은 두루뭉술했습니다.
지나치게 낮은 가동률을 보이고 있는 군산공장의 정상화를 위해서 특별히 신경을 좀 써주기를 부탁합니다.
Again, we're, we're working on a number of things to turn around the financial performance, but I understand that poor, poor utilisation of not just the Gunsan plant, but many of our operations is a concern.
한국지엠이 철수설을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하지 못한 채 경영 정상화에 최선을 다하겠다고만 언급해 군산공장 근로자들의 반발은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의 가동 중단에 이어 지엠 군산공장의 철수 의혹이 해소되지 못해 지역 경제에 먹구름이 드리워졌습니다. 제이티비 뉴스 김철우입니다.
전라북도에 대한 국회 국정감사가 전북도청에서 열렸습니다. 여당 의원들은 대체로 도정을 감쌌고 야당 의원들은 인구가 줄어드는 축소도시의 대책이 미흡하고 혁신도시 상생기금이 생색내기에 그치고 있다며 비판했습니다. 송창용 기자입니다.
감사 개시 선언과 업무 보고로 시작된 전라북도 국정감사. 초반부터 야당 의원들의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자유한국당 박성중 의원은 익산과 정읍, 남원, 김제 등 네 개 시가 인구가 줄어드는 축소도시로 분류되고 있다며 전라북도 대책을 따져 물었습니다.
지자체 재정에 큰 부담을 주고 있고 앞으로는 더 큰 재앙이 될 수가 있다. 이것이 더 큰 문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바른정당 황영철 의원은 전북 혁신도시의 상생발전기금 규모가 삼십오억 원에 불과해 생색내기에 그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원전과 가까운 고창과 부안의 주민안전 대책이 미흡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고창 부안군에 방사선 보호복이 몇 개가 있는지 아십니까? 고작 여섯 개입니다.
국민의당 이용호 의원은 전주 종합경기장 재개발 사업이 전라북도와 전주시의 갈등으로 답보 상태에 머물고 있다며 결국 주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우리 도민과 전주 시민들을 위해서 적어도 무슨 협의기구를 좀 만들어서 저 앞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그리고
법적인 사항이기 때문에 이미 지금까지 진행된 행정행위의 모든 법적 사항들을 완벽하게 해결하기 전에 또 다른 협의라는 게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이 밖에 야당 의원들은 전라북도의 소방서 신축 계획이 체계적이지 못하고 새만금 사업과 에스오씨 기반 마련이 부진하다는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이에 반해 여당 의원들은 대체로 도정에 대한 비판을 자제하면서 세계잼버리와 새만금 사업 등 전북 현안에 대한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제이티비 뉴스 송창용입니다.
전북경찰청에 대한 국정감사도 열렸습니다. 의원들은 부안여고 사태에 대응하는 경찰이 무능했다고 꼬집었고 정헌율 익산시장의 기부금 강요 혐의를 겨눈 수사는 무리한 수사였다고 질타했습니다. 오정현 기자입니다.
교사가 제자들을 상습적으로 성추행한 것으로 알려져 파문을 일으킨 부안여고 사태에 대한 경찰의 허술한 대응이 먼저 도마에 올랐습니다. 범죄를 예방하지도 제대로 수사하지도 못했다고 꼬집었는데 특히 학교 전담 경찰관을 두고도 성추행 범죄를 까마득 몰랐던 건 경찰이 무능한 탓이라고 질타를 쏟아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해당 교사의 지속적인 성추행이 이루어져 왔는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당 학교의 학교 전담 경찰관이 뭘 했는지 모르겠어요.
방문했을 때 학생들을 개별적으로 이렇게 전부 다 그 확인하지 못해서 뭐 이런 일이 조금 장기간 계속된 걸로 보입니다.
이용호 국민의당 의원은 정헌율 익산시장의 기부금 강요 혐의를 겨눈 경찰의 수사가 무리한 수사였다고 몰아붙였습니다.
익산시장에 수사하신
전 익산서장의 시장 출마를 위해 정치적인 이유로 수사 지휘가 이루어졌다는 다소 자극적인 의혹도 덧붙였습니다.
전에 익산에 그 경찰서장 하셨던 분이 이 시장을 출마하기 위해서 정치적으로 이게 접근을 했다. 어? 정치적으로 문제를 제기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익산 시장 정도가 이렇게 무리한 경찰의 수사로 피해자가 된다면 일반 시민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밖에도 의원들은 경찰관들의 로스쿨 편법 진학 문제는 복무관리가 부실한 탓이라고 질타했고 긴급체포 남발로 인한 인권침해 문제 등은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요구했습니다. 제이티비 뉴스 오정현입니다.
전주시가 주민투표 결과를 바탕으로 신설혁신동의 행정구를 덕진구로 하는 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이제 전주시의회가 공을 넘겨받았지만 벌써부터 심의 과정이 순탄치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권대성 기자입니다.
전주시가 신설할 혁신동을 덕진구에 두는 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완산구와 덕진구 사이에서 오락가락하다가 주민투표에서 덕진구를 선호하는 의견을 반영했습니다. 신설 혁신동의 덕진구 배치안은 다음 달 시의회 심의에서 최종 결정됩니다. 그런데 시의회 심의는 벌써부터 진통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완산구 지역 시의원들을 중심으로 주민투표 결정 과정과 방법에 문제가 있었다면서 표결 처리도 불사하겠다는 움직임이 커지고 있습니다. 덕진 구민이 많이 참여하고 상대적으로 완산 구민이 적어 인구 편차가 인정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떤 그 인구 편차를 인정하지 않고 그 진행하는 거라 주민이 선택한 대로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그건 아닌 것 같고.
반면 덕진구 지역 시의원들은 시민 의견과 편의는 외면한 채 정치적 이익만 생각하는 처사라면서 주민투표 결과대로 하는 게 순리라고 반박합니다.
지역구가 어디이기 이전에 그런 그 공신력에 의해서 결정난 것은 따라하는 게 우리가 의회에서도 해야 할 일 아닌가요?
혁신동 신설은 둘로 나뉜 행정구역 탓에 주민들이 겪는 불편을 줄이기 위한 것으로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이 때문에 우여곡절 끝에 주민투표가 이뤄졌고 투표율은 예상을 크게 웃도는 사십삼 퍼센트로 주민들의 높은 관심을 반영했습니다. 시의회가 소모적인 논쟁과 논란을 끝내고 시민들의 요구에 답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큰 이유입니다. 제이티비 뉴스 권대성입니다.
지난 여름 극성을 부린 먹노린재 때문에 벼 수확량이 급격히 줄면서 농가의 시름이 커지고 있습니다. 더구나 병해충 재해보험에 빠져 있어 보상을 받을 길이 없다 보니 피해 농가들의 생계가 막막합니다. 김진형 기자입니다.
들녘에서 벼 수확이 한창입니다. 그런데 탐스럽게 연근 이삭이 많지 않습니다. 지난 팔월 극성을 부린 먹노린재가 성장기에 있는 벼의 양분을 빨아먹다 보니 이삭이 제대로 맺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렇다 보니 수확량이 평소보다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칠십 퍼센트까지 줄었습니다.
한 필지에 사십 킬로그램, 팔십 개 이쪽 저쪽 나야 정상인데 스물다섯 개 내지 스물아홉 개, 서른 개 이 정도로 지금 벼 수확이 나고 있어요.
익산 지역 먹노린재 피해 면적은 삼천오백 헥타르에 이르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피해 농가만 사백여 곳에 이르지만 병해충 재보험도 받을 수 없어 생계에 큰 타격을 입게 됐습니다. 그동안 먹노린재 피해 사례가 거의 없어 병해충 재보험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먹노린재 피해로 인해 가지고 이 농작업 비용도 사실 못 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재보험 보험을 들었는데 현실적으로 보험에서 보상이 안 된다고 하니까 농민들은 진짜 현실이 막막한 거죠.
익산시 농업기술센터는 뒤늦게 병해충 재보험 대상에 포함시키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한번 또 발생을 하게 되면 이제 또 계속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먹노린재가 대상에 추가될 수 있도록 좀 그 농식품부하고 도하고 공문으로는 좀 검토 요청해달라고.
예상치 못한 먹노린재 피해 수확의 기쁨을 맛보아야 할 농민들의 마음이 시커멓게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제이티비 뉴스 김진영입니다.
남원시가 나눔과 이웃사랑의 흥부정신 계승을 위해 좀도리쌀 모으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완주문화재단이 이동형 문화예술 프로그램인 찾아가는 예술포차 사업을 실시합니다. 시군 소식 조창현 기자입니다.
남원시 자원봉사센터가 나눔과 이웃사랑의 흥부정신 계승을 위해 좀도리 쌀 모으기 행사를 열었습니다. 좀도리 쌀 모으기는 생활 속에 남는 쌀을 모아 떡을 만들거나 어려운 이웃에게 쌀을 전달하는 행사로 흥부의 나눔과 이웃사랑 정신을 계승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웃들과 같이 흥부정신을 공유하고 또 관광객들하고도 흥부정신을 공유하고 그러려고 오늘 지금 행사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많은 시민들과 학생들 이렇게 지역에서 참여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완주군이 문화소외 지역을 찾아가 각종 공연을 펼치는 찾아가는 예술포차 사업을 이번 주부터 실시합니다. 예술포차 사업은 자원봉사자들의 재능 기부를 받아 문화소외 지역의 경로당 등을 찾아 공연을 펼치는 것으로 국가 공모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무주군이 가을여행 주간을 맞아 다음 달 오일까지 관광지 입장료와 숙박업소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가을여행 주간에는 태권도원 무료 입장과 곤충박물관 입장료 이십 퍼센트 할인, 숙박업소와 음식점은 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으며 무주군 스탬프 투어를 진행하면 기념품을 증정합니다. 고창군이 다음 달부터 석 달간 수렵장을 운영합니다. 수렵 가능 지역은 생태계 보전지역과 자연공원을 제외한 삼십육만 킬로제곱미터로 멧돼지와 고라니, 까치 등 포획이 승인된 유해 야생동물이 수렵 대상입니다. 제이티비 뉴스 조창현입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가 바른정당과 추진하는 통합 움직임에 전북 의원들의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민의당 소속 전북 의원 일곱 명 가운데 현재까지 통합에 찬성하는 의원은 김관영 의원 한 명뿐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통합에 반대하는 전북 의원들은 중도개혁을 표방하는 국민의당이 개혁 보수를 내건 바른정당과 뭉칠 경우 호남에서 역풍만 불러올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적잖은 광주 전남 의원들도 통합에 반대하는 등 호남의 반발이 거세 안철수 대표의 통합 추진이 진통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오 년 동안 개에 물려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건강보험에서 의료비를 지원받은 전북 도민이 서른 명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인재근 의원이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자료를 분석한 결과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올해 칠월까지 전북에서 개에 물려 피해를 본 사람이 서른두 명이었고 이들에게 들어간 병원 진료비는 삼천팔백만 원이었습니다. 인재근 의원은 최근 개에 물리는 사고가 잇따르고 있다며 입마개와 목줄 등 반려견에 대한 안전관리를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제이티비 아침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